자, 먹방이다, 먹방.
이유식 먹방 떡떡이.
그렇게 맛있어?
맛이 어때? 떡떡아, 맛이 어때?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오늘은 새로운 재료가 들어갔어요. 오늘 무슨 새로운 재료가 들어갔을까?
무려 치킨이야, 치킨.
오늘은 치킨이 들어갔어. 닭고기. 맨날 소고기만 먹다가 닭고기 먹은 게 닭고기 어때?
맛있지.
닭고기.
이게,
어이구 잘 먹네.
발박수 칠 만큼 맛있는 맛이야.
어이구 입을 쫙 벌려가지고 아주 잘 먹네. 떡떡이 어이구 잘 먹네. 맛있어?
야, 먹는 것이랑, 발 가지고 노는 거랑 카메라 쳐다보기랑 그냥, 아, 밥솥 발로 차지 마.
바빠 바빠. 아, 지금 저것이 초미의 관심사야. 저 지금 이유식 통 저것이 뭘까. 맨날 저걸 좀 건드려보고 싶어가지고 어떻게든.
발로 차.
아봐 엄청 좋아해 저거.
<laughs>
저게 뭐라고 엄청 저걸 좋아하더라고.
아이, 손으로 막고 있으면 못 먹어. 그래, 옳지. 웃을 때 웃더라도 먹으면서 웃어.
음.
이거 발로 건들고 싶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아오, 발로, 아, <laughs> 발로 차지 마. 손 좀 내려주세요. 자,
자, 똑똑한 손가락 나중에 먹자. 손가락 나중에 먹고 우리 이유식 마마, 이유식 마마 먹자.
자, 더 맛있는 거 넣어줄게.
옳지.
음.
자, 엄냠냠냠냠냠. <laughs> 엄냠냠냠냠냠. 맛있는 이유식 맘마.
<laughs>
자, 우리 떡떡이 이유식 맘마 먹는 영상 여기까지.